코로나19 글로벌 팬데믹. 2020년 세계 경제는 대공황 이후 가장 심각한 경기 침체를 경험 중입니다. 하지만 우수한 K방역과 전방위적 경제 지원 대책을 통해 우리 정부는 선진국보다 더 나은 경기 대응 성과를 거두고 있다 평가받고 있습니다. 위기 극복과 함께 이제 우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한 경제사회의 구조적 개혁을 통해 우리 경제를 한 단계 도약시켜야 합니다. 2020년 한국판 뉴딜은 한국만의 강점을 바탕으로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 경제사회를 변화시키겠다는 대국민 약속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대한민국 대전환 선언입니다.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탄소 의존 경제에서 저탄소 경제로, 불평등 사회에서 포용사회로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바꾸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대한민국 새로운 100년의 설계입니다.
고용사회 안전망이라는 튼튼한 디딤돌 위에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이 두 축을 이루는 한국판 뉴딜. 먼저 디지털 뉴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4만여 개 공공 데이터를 공개, 데이터 댐을 구축하고 8,400개 기업에 데이터 바우처를 제공하겠습니다. 전산업에 5G와 AI를 접목, 융합시키고 정부도 5G, AI 기반 지능형 정부로 탈바꿈해 나가겠습니다. 전국 초중고 교실에 고성능 와이파이를 구축하고 온라인을 통해 어디에서나 학습이 가능한 스마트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디지털 기반 스마트 의료 인프라를 구축하고 소상공인 온라인 비즈니스 진출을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도로, 철도 등 국가 SOC의 관리 시스템을 디지털로 변환하겠습니다. 도시와 산단 공간을 디지털화하고 고효율의 지능형 시스템으로 물류 체계를 전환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린 뉴딜입니다. 공공임대주택, 어린이집 등 노후 건축물의 그린 리모델링을 시작합니다. 스마트 그린 도시 25곳을 조성하고 노후화된 상하수도관의 AI 접목 스마트 관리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지능형 전력망 체계를 구축하고 태양광, 풍력, 수소 등 신재생에너지 보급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전기차, 수소차와 같은 그린 모빌리티화 사업도 적극 추진합니다.
녹색 선도 유망기업을 육성하고 스마트 그린 산단도 조성하겠습니다. 녹색 기술 R&D와 모험자본 공급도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망 강화입니다. 고용보험 가입 대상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2022년까지 폐지하고 국민취업지원제도를 도입, 청년 채용을 지원하며 산업안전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AI, 소프트웨어 핵심 인재 10만 명, 녹색융합기술인재 2만 명을 양성하고 미래 적응형 직업훈련으로 개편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농어촌 마을도 디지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9개 분야의 28개 프로젝트에 대해 2025년까지 총 160조 원을 투자하여 일자리 190만 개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데이터댐, 지능형 정부, 스마트 의료 인프라, 그린 리모델링, 그린 스마트 스쿨, 디지털 트윈과 같은 일자리와 신산업 창출 효과가 크고 변화를 쉽게 체감할 수 있는 10대 대표 과제를 선정, 집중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판 뉴딜을 통해 대한민국을 새로운 국가로 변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똑똑한 나라, 친환경, 저탄소, 그린 선도 국가, 국민들이 더 보호받는 따뜻한 나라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한국판 뉴딜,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대한민국 대전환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